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팔라누스 6초월 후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드라마틱한 승률 상승은 없었습니다. 1% 정도 승률이 올라갔고, 자, 덱은 보시다시피 아라곤 방덱, 그리고 루디 앨리스 겔리두스 방덱, 그 다음 호저 방덱, 그리고 겔리두스 자리에 엘리시아를 넣어가지고 해제를 노리는 방덱 네 가지를 쭉 돌려봤는데 승률은 제 기준에서는 아라곤 방덱이 가장 잘 나왔습니다. 방덱 네 종류 전부 다 공덱한테는 싹 다 잘 이기고 마덱한테는 잘 져요. 그런데 효저 방덱을 한다고 해서 마덱을 이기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 CC기를 싹 다 걸려가지고 두들겨 맞다 끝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가장 밸런스가 제 템으로는, 제 입장에서는 아라곤 방덱이 마덱도 간간히 잡고 공덱도 잘 잡고, 방덱전에서는 싹 다 똑같아요. 마지막에 팔라누스랑 502 스킬을 쓰는 쪽이 이겨요. 최상위 방덱을 만나든 옛날 방덱이든 요새 방덱이든 아무 관계없고 마지막에 힐 쓰는 쪽이 이깁니다. 자, 이번 메타에 와가지고 제가 느끼는 것들을 쭉 글로 정리해봤는데 같이 한번 보죠. 자, 현재 메타에서 월정액 깔개의 고충. 공마덱 대비 반지 세공 난이도가 방덱은 좀 부담이 덜 하더라. 부활 반지만 대충 껴주면은 1인분으로 한다. 물론 이제 육성 부활의 반지가 있고 기합 세공을 해준다면 마덱 상대로 처음에 프레이야 2스킬을 맞을 때 아예 느낌이 완전 다르게 맞아가지고 팔라누스의 경우 데랄에 기합 반지 세공된 사람이랑 아닌 사람은 마덱 난이도가 완전히 다르게 느껴질 거예요. 그런 최상위 장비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는 부활 반지만 있으면은 전설 반지 세공에 대한 부담은 낮더라. 저는 이제 전열이 소랄이 두 개라 가지고 힐 받기 전에 죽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 공격력은 그다지 안 올려도 되는데 방어력 생명력 같은 경우는 또 요구를 하다 보니까 이 잠재 부담이 제법 크더라. 물론 잠재는 하나도 못 해줬습니다. 이런 스펙 싸움이 돼버리더라고요. 자, 그리고 지금 메타 와서 느껴지는 게 이제 공덱을 해도 마덱을 해도 방덱을 해도 전부 내 장비로는 이기는 게 승률이 올라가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더라. 지금 제가 뭐 공덱을 예전에 제가 영상에 올린 것들 세팅 그대로 돌려보면은 방덱도 잘 못 잡고 미러덱도 힘들고 마덱도 힘들고 셋 다 힘들더라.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곰곰이 원인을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항상 빡겜을 하고 내 나름 최선의 전략으로 월정액 계정을 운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렇게 이번 메타 와서 힘들어질까라고, 왜 그렇게 힘들어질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자, 게임은 이제 10개월짜리 진입을 했고 인플레가 누적된 상황에서 장비 세팅 이론이 유튜버든 커뮤니티든 전반적으로 정보가 계속 풀리면서 사람들이 연구한 것들이 계속 풀리면서 정형화가 되기 시작했죠. 즉 상향 평준화가 쭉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싹 다 고정이 돼버렸죠. 결투장과 메타 흐름에 관심이 있는 유저들이 세팅하는 법을 싹 다 이제 고정화가 되었고, 이제 남은 거는 정보가 다 공유된 상황에서는 점점점 장비 파밍 싸움으로 확실히 기울어져 가기 시작했죠. 깔개존에서도 제 기준으로 팔라누스 출시 전까지는 마감 승률이 항상 51, 52%, 41서버지만 서버 20등 내를 유지를 했고 보통 10등 안에도 간간히 들 때도 있었고 그런 식으로 깔개 입장에서는 와, 나 메타 잘 따라가고 있다 라고 유튜브 찍기에 상당히 좋은 환경이었어요. 근데 제가 최근에 영상을 전혀 안 올렸었죠. 메타가 너무 혼잡하고 승률도 전혀 안 나오다 보니까 시청자들한테 어떤 말을 해야 될지 가늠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거의 안 찍다가 이 정도 경험치를 쌓았으면, 이 정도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어느 정도 체감을 해봤으면 결과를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도 되겠다 싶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자, 저번 주 마감은 50%를 했었고, 즉 공마덱으로 깔개가 날먹하던 시절은 이제 끝나지 않았나, 정체기가 와버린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정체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요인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마덱은 육성 반지에다가 권능이나 기합세공이 이런 장비가 있어야지 이제 승률이 더 오를 것 같고, 공덱은 불사, 5성이나 6성 불사에 권능을 세공을 해야 유지력이 생겨가지고 승률이 오를 것 같고, 이런 반지들이 없다 보니까 승률이 현재 메타에서 마덱과 공덱을 사용을 했을 때 너무 후달린다라는 느낌을 받았고, 그리고 그나마 이제 방덱이 지금 계속 방덱을 계속하고 있는 이유가 팔라누스 픽업 기간이기도 하지만은 그나마 현재 제 상황에서 제가 부활의 반지가 총 5개가 있거든요. 그나마 방덱이 할만하다라고 느껴져가지고 계속하고 있는데 이 방덱도 템 요구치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방어 관련 유효호흡이 8, 9점에 도달해야 되고, 이제 태생 유효호흡을 먹고 막기 또는 효절을 3강화를 시킨 템을 또 사용을 해야 되고, 그게 이제 방덱의 요구치더라고요. 템이 많이 후달린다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고, 그래서 또 현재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거 펫법 이벤트가 지금 진행 중이죠. 140루비 25개 다 사면 3500, 160루비를 다 사면은 25개 다 사면 4000루비, 이런 식으로 총 17,000루비가 필요한데 펫법을 싹 다 하려면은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 U 육성과 윈디 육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이거 성공 확률이 진짜 낮거든요. 그런데 저는 좀 운 좋게 지금 U는 이번에 육성을 완성시켰습니다. 저는 천장을 이미 쳤거든요. 50법 정도를 더 한다고 해서 윈디가 나올 가능성이 너무 낮아. 그런데 고민을 하는 이유가 윈디를 한 마리만 더 뽑으면 육성이거든요. 육성 윈디를 만드는 순간 15단 레이드 2쫄작이 가능해져요. 즉 하루에 레이드 파밍을 더 할 수 있게 돼버립니다. 현재까지는 제가 무료 레이드만 돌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2쫄작이 가능해지면은 그 열쇠 낭비되는 게 그나마 보완이 좀 돼가지고 부담이 줄어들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레이드는 추가 파밍이 필요하고 골드는 계속해서 부족해가지고 모험은 100루비단을 계속해서 하고 싶어지고, 모든 구조가 현질을 엄청나게 유도하는 느낌? 현질을 더해야 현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가지고, 하지만 저는 세븐나이츠 리버스는 지금 월정액 깔개로 컨셉을 잡아가지고 뭐 더 이상 하고 싶더라도 안 할 거거든요. 과금을 더 이상. 그래서 결론은 월정액 깔개의 선택은 결투장 승률에 더 이상 집착하지 말자. 깔개가 해야 할 건 초심을 지키기. 초심을 지켜가지고 총력전 전설 보상 꼬박꼬박 받는 것에 만족하고 지금처럼 현재 플레이 스타일을 유지해. 지금 펫뽑을 포기하면 다음 6초월이 픽업 기간 내에 무조건 돼요. 지금부터 루비를 모으기 시작하면은 과연 도박을 해야 되는 것인가? 윈디 육성을 노려야 되는 것인가? 지금 무리해서 투자를 했는데 또 윈디가 한 마리 더 나온다면 그럼 나는 허공에 루비를 쓴 거기 때문에 다음 6초월은 악순환이 시작될 테고, 아 그때 괜히 펫뽑했다, 분명히 이런 후회를 할 거기 때문에 윈디 육성은 노리는 게 미친 짓이다. 루비를 다시 80루비단으로 꾸준히 모아야겠네. 결국 깔개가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것은 그 파밍 구조를 선순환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건 과금 요소가 심하게 섞여 있는 루비 소모 컨텐츠라 가지고 이번 이벤트는 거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걸 투자해가지고 픽업처럼 확실하게 6초를 만들 수 있다면 무조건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각자 상황에 맞춰가지고 아 이거는 답도 없겠다 싶으면은 어느 정도 거르는 게 맞겠네요. 그런데 아예 무바탕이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나는 막 1인, 윈디 이런 거 하나도 없다, 이런 경우에는 이거는 제 무과금 부계정이거든요. 전에 접었다가 10월달쯤에 접었다가 다시 요즘에 한 일주일째 지금 만지고 있는데, 이 계정 같은 경우는 펫이 처참하거든요. 크리 육성 하나 만들어줬고 뭐 있는 게 없습니다. 이번 이벤트 동안에 계속 뽑아가지고 뭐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어차피 6초월은 불가능하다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벤트 상점에서 지금 계속 이거 뽑고 있어요. 벌써 180루비를 진행 중이죠. 그래가지고 윈디 하나 먹으니까 한 개 먹었는데 노트보다 좋아요. 노트 이잠재보다 파스칼 딜이 3000인가 더 세더라고요. 요 윈디 사성이. 그래서 아예 기반이 전혀 없는 분들은 더지가 최우선이고, 더지 윈디가 일단 성장 인프라를 갖추는 게 최우선이죠. 무과금 계정이나 아직 초보분들은 이 펫뽑을 반드시 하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결론. 뭐 승률이 떨어지고 요새 메타가 힘들다라고 느껴지는 건 나의 장비빨이 후달리고, 이것은 레이드 파밍을 좀 더 함으로써 약간씩 따라가야 될 테고, 다음 전설 반지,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고, 그냥 80루비단에서 100루비단 적절히 섞어가지고 욕심을 부리는 순간 왜 이렇게 승률이 안 나오지를 집착을 하게 돼서 계속 과금의 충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냥 이럴 때는 약간 방치형으로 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딱 과도기에 걸린 것 같은데 현 상황을 만족하고 넷마블의 상술에 넘어가지 않도록 약간 방치형으로 굴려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때까지 열심히 해놨기 때문에 결장 그거 매일같이 신경 쓰고 그 짓 안 해도 현 상태는 유지될 거라 가지고 이번 메타는 조용히 조용히 약간 그냥 그렇다고 게임을 방치한다라기보다는 결투장 신경을 안 쓴다는 거죠. 이번 메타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공감이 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나는 이번 메타 쉽던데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다양하겠지만 저는 이번 메타가 엄청 힘들었거든요. 솔직히 방덱 메타 재미도 없고 그것도 크죠. 한 판에 5분씩 무조건 걸리니까. 자, 어쨌든 요즘 세나 리버스를 하면서 느낀 점을 쭉 말해봤는데 조언해 주실 분은 좀 조언 좀 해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